안녕. 자, 고등학교 일 학년 개념원리 곱셈공식 수업입니다. 마이크 잘 들려요? 어, 아, 아. 잘 따라오고 있어요? <laughs> 지금까지는 별로 어렵지 않잖아. 잘 따라와야죠. 자, 시작해 볼게요. 자, 페이지 이십일 쪽이고요. 다음을 간단히 하세요. 이런 거 중학교 삼 학년 때 합차 공식 문제로 몇 번 풀어봤었는데 기억나요? 절대 안 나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딱 보아하니 아, 뭔가 합차 공식일 듯 아닐 듯 비슷한 듯 아닌 듯, 그치? 자, 그럼 요런 거는 약간의 변형을 좀 해주면은 좋아요. 자, 요 앞에다가 오 플러스 일이니까 합차 공식이 되려면 요 앞에 오 마이너스 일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얘가 요렇게 계산을 하면 합차 공식이 되죠. 그런데 얘는 등식이 아니라 식이잖아요. 좌변, 우변에 똑같은 걸 곱한 게 아니라 내 맘대로 오 마이너스 일, 사를 곱한 꼴이 된 거예요. 마음대로 식에다가 다 곱하면 어떡해? 안 되잖아. 그래서 그 앞에 사분의 일까지 같이 곱하세요. 그러면 뭐 곱한 거죠? 일을 곱한 꼴이 되죠. 일은 곱하나 마나 괜찮으니까 식의 변함이 없죠. 그래서 요 상태를 곱하는 겁니다. 자, 사분의 일은 그냥 가만히 있으시고요. 나중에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요 두 개 먼저 계산을 할게요. 요 두 개 계산을 하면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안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마주 곱하기, 요 두 개 곱하기 끝난 거예요. 자, 요거 두 개 곱할게요. 그럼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여기까지 곱하기 끝난 거예요. 요렇게 계산하면 앞에 거 제곱, 오의 네 제곱의 제곱은 십육 아니고 여덟이에요. 자, 마이너스 일이죠. 자, 여기까지 계산 끝났어요. 요거 마저 할까요? 그러면 앞에 거 제곱, 그러니까 앞에 거 요거 있잖아. 얘의 제곱은 육십사가 아니라 오의 십육이란 소리예요. 오의 십육. 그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 오의 십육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는데 답 이거 아니죠? 왜요? 왜 앞에 사분의 일 까먹으시면 안 되죠? 저기 앞에 사분의 일 얘가 있었어요. 그래서 답은 사분의 일까지 곱해서 전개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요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십팔 번인데요. 다음을 간단히 하세요. 숫자로 나와 있을 때 오히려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별거 아니에요. 잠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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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변형을 좀 잘 하시면 되거든요. 구, 십일, 백일, 어, 지금 저거 얼마야? 만일. 뭔가 비슷한데 숫자가 좀 애매하죠? 자, 요렇게 바꿔볼게요. 구예요. 십 마이너스 일. 오, 그래, 그래. 곱하기 십일이에요. 십 플러스 일. 오. <laughs> 이게 뭐 별거라고. 오. 백일. 십의 제곱 플러스 일. 백 플러스 일이니까. 괜찮아? <laughs> 만일, 만일, 만 더하기 일이잖아. 만은 십의 네 제곱 플러스 일. 할 수 있어? 나는 되는데. 할 수 있냐? 어, 그러면 요거 합차 공식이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오만한, 오만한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와. 오, 이렇게 개쉬운 문제였다고? 그래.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여기까지 계산 끝났어. 마지막 뭐예요? 앞에 거 제곱. 어휴, 이거 뭐야? 앞에 거 제곱. 십의 네 제곱의 제곱. 십의 여덟 마이너스 일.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띵띵띵. 할 수 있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이에요. 중학교 삼 학년의 연장선이죠. 정말로. 그쵸? 계산이 약간 더 깊어졌, 깊어졌는데 중삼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우리 아직 이거 선행학습이긴 하니까 중삼 과정을 완벽하게 자, 뒤에 거 이 학기까지도 잘 한번 해봅시다. A가 백구십구입니다. A가 백구십구. 일대 A 세제곱이에요. A 세제곱. 어, 이거 뭐예요? 한번 써볼게. 잘 모르겠으면. 백구십구의 세제곱. 이거의 각자리 숫자의 합. 백구십구의 세제곱? 어떻게 하지? 실제로 백구십구를 세 번 곱하는 건 당연히 아니겠지요. 변형하겠습니다. 백구십구는 이백 마이너스 일. 요거의 세제곱. 아, 세제곱 전개 공식이구나. 한번 써볼까요? 한번 써볼게요. 밑에 한번 써보세요. A 마이너스 B의 전체 세제곱. 앞에 거 세제곱 빼기 뿔마 뿔마 기억나요? 자, 제곱 B 아직 못 외웠어요. 괜찮아요. 오늘 외우세요. 오늘은 제발 외워주세요. 뿔마 뿔마 요 마이너스일 때 연결부 뿔마 뿔마 요걸 여기다가 적용하겠습니다. A에다가 뭐 집어넣어요? 이백. B 자리에 뭐 집어넣어요? 일이요. 일. 자, 해볼까요? 자, 갑니다. A 세제곱, 앞에 거 세제곱, 이백의 세제곱. 어, 세제곱이 뭐냐? 아, 뭐냐? 이백의 세제곱이 무슨 뜻이야? 이백을 세 번 곱했다. 그럼 팔에다가 공이 몇 거, 몇 개요? 여덟 개요. 자, 여덟 개요. 됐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이 뭐야? 이백을 두 번 곱했다. 사만입니다. 곱하기 뒤에 거. 뒤에 거 일이니까 안 쓸게요. 일은 굳이 안 써도 되잖아. 플러스 삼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일이니까 안 쓸게요. 뒤에 거 제곱은 일이에요. 일, 일. 마이너스 뒤에 거 세제곱. 일의 세제곱은 그냥 일이라고 쓰도록 하죠.
돼요? 자, 계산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얼마냐니까 팔십만 원에다가, 아, 팔백만 원이다. 팔백만 원에다가 마이너스 사십삼, 십이에다가 십이만 원에다가 육이냐, 육백 원에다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애기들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찬찬히 찬찬히 찬찬찬 계산해서 각자리 숫자의 합을 더하시면 됩니다. 됐죠? 계산은 애기들이 해봐요. 팔백만 원 빼기 십이만 원 더하기 육백 원 빼기 일 한번 해보세요. 팔백만 원 갖고 싶다. 자, 그 다음에 어머, 큰일 났다. 자, 곱셈 공식을 외우셨어요? 어, 외웠어요? 반대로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이 있어요. 요거까지만 외우시면 돼요. 이거 일 단원의 전부거든요. 요거까지만 외우시면 끝. 자, 갑니다. 자, 여기 위에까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외웠는데 혹시 모르니까 선생님이 한 번 더 가볼게요. 일 번. 아, 이거 우리, 야, 이거 내가 질문 진짜 많이 하기도 했고, 내 지금 뭐 신입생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잡아. <laughs> 괜히 신입생한테 착한 척. 신입생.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변형하면 A 플러스 B 전체 제곱에 빼기 이에이비 혹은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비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완전 제곱과 완전 제곱을 서로 비교할 수 있는데 부호가 서로 다르죠? 당연히 이쪽이 너무 크잖아요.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사에이비. 자, 여기가 마이너스면 플러스 사에이비. 여기까지는 달달달달 외워주시고요. 자, 갑니다. 짜라짜라짜짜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요거는 변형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요렇게 곱셈 공식 변형이 있고요. 인수분해가 있습니다. 우리 앞단원에서는 인수분해를 배웠어요. 자, 무슨 말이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괄호치고 A 플러스 B 이렇게 변형이 가능한데요. 앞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요? 써볼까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 괄호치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자, 요렇게 인수분해 변형도 가능해요. 두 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곱셈 공식 변형, 인수분해 변형. 외워야 돼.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가운데가 연결부호가 마이너스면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기억하고 얘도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 괄호치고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변형도 가능해요. 두 개가 있어요. 어쩌라고, 외워야지. <laughs> 아니, 어떡해. 아, 진짜 막막하냐? 근데 이것만 외우면 술술술 풀려요. 자, 요렇게 두 가지를 외워두시고요.
사 번은요. 사실은 우리가 앞단원에서 외웠던 건데 변형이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약간 이렇게 바꾼 건데요. 무슨 말이냐면 전개해 볼게. 잘 봐. 밑에 써봐, 애기들아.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이거 전개하는 거 외웠잖아. 어, 아직 못 외웠어? 지금 외우면 돼. 써봐. 그럼 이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비씨, 자, 이씨에이 요렇게 전개가 됐었지요. 그쵸? 그런데 지금 기준을 얘로 두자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이 뒤에 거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되잖아. 그 얘기야. 위에 거. 한마디로 밑에 거는 하나 외우면 위에 거는 그냥 따라서 올 수 있는 거죠. 봐봐. 얘가 기준이야. A 세제곱 플러스 B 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얘가 기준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를 이쪽으로 통째로 넘길 거야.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자, 얘가 통째로 넘어가는데 이로 묶어서 넘어간 거야. 돼요? 이 뒤에 거 세 개 내가 이로 묶어볼까요? 요 세 개요? 이로 묶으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잖아요. 요걸 통째로 이쪽으로 넘겨서 이항해서 부호 바뀐 거죠. 위에 거, 아래 거는 같은 말입니다. 두 개 외우기 싫으면 하나라도 외우세요. 알겠죠? 똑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 번이에요. 오 번. 오 번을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문제인데요. 오 번을 선생님이 조금 어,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 번은 한번 써보세요. 오 번은. 오 번은 여러분들 책에다 한번 써보시면 됩니다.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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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인수분해 공식이 있었어요. 자, 그게 뭐였냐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자, 요런 공식이 있었는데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요거 인수분해 공식 있었는데 기억하세요? 자, 쓰세요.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더라. 요런 공식이 있었어요. 기억하실까요? 꼭 기억해 두세요. 여기에서 얘가 주인공이 됩니다. 요거의 변형 공식을 외우자는 거예요. 요거의 변형 공식이에요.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변형을 하냐?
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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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를 할게요. 그럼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비 제곱 플러스 이씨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렇게 변형이 되고, 얘는 a제곱이 두 개 있다는 거예요. a제곱 더하기 a제곱과 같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쓸게요. 요거 하나, b제곱에서 하나, 요거 하나. 하나씩 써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a제곱 하나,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나, b제곱 하나. 이렇게 하나씩을 먼저 사용을 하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예요. 완전 제곱식이요. 예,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를 쓰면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됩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자, 그럼 b제곱 하나 남았어요. b제곱 하나, c제곱 하나, 마이너스 이비씨. 요거를 쓰면 더하기 연결부호 쓰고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이 되죠. 왜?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마지막 이제 a제곱 마지막 남은 거 하나, c제곱 하나, 마이너스 이씨에이 하나. 그럼 얘 뭐가 돼요? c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는데 아까 내가 마음대로 여기다 몇 배를 했어요? 두 배를 했죠. 식에다가 마음대로 두 배를 하면 어떻게 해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전체 앞에다가 괄호 치고 이분의 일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에 이를 맘대로 곱했잖아요. 지금 이를요. 이를 맘대로 곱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을 하면 이와 이분의 일 없어져서 일이 되거든요. 요게 변형 공식이에요. 어려워요? 자, 그냥 이제 암기를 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증명이었고 이제 암기 이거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 사, 팔, 삼, 칠에 이십일 이런 것처럼 이거 딱 나오면 주주주주주 그냥 암기하시면 돼요. 왜? 이게 더럽게 많이 나오니까 그냥 암기하세요. 얘는 이분의 일 괄호 치고 얘가 마이너스잖아요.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이렇게 변형이 되더라. 돼요? 근데, 근데 여기 연결부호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인데 여기가 플러스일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플러스일 때는요. 얘랑 동일한데 동일해요. 근데 여기가 플러스잖아요. 그럼 가운데 연결부호, 완전 제곱식의 연결부호가 뭐로 바뀐다? 플러스로 바뀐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지금 방금 외운 거예요. 지금 어디서요? 페이지 이십이 쪽에 오 번에서 외운 게 되겠습니다. 오 번, 오 번. 됐나요? 육 번은 우리가 외웠던 거니까 안 하고요. 이거 두 개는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외워두세요. 오 번입니다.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어요? 없겠어요? <laughs> 있어요. 오 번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문제 몇 개만 빠르게 풀어볼게요. 여기까지만 후딱 가봅시다. 곱셈 공식 변형이에요. 여기까지만 한번 가볼게요. 음. 이십 번입니다. 자, 이십 번 일 번 어때요? 많이 어디서 본 듯 안 본 듯 이상한 듯. 자, 보자. 자, 이십 번에 일 번. 요거는 힌트가 한 놈 두식이. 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변형 공식은 a 플러스 b가 들어가게끔 변형하는 공식은 세상에 요거 하나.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마이너스죠. 자, 그래서 요거 대신에 요거 쓰면 되니까 a 플러스 b 자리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고요. 자, a, b 자리에 일 대입해서 계산하면 끝. 얘는요, 얘 대신에 곱셈 공식의 변형, 힌트 a 플러스 b가 들어가 있는 곱셈 공식은 이렇게 변형할 수 있는데 플러스니까 뒤에 마이너스 사 에이비 이렇게. 요 자리에 숫자 마이너스 이, 요 자리에 일 집어넣으면 끝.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몇 번일까요? 지금까지 한 건 중학교 이 학년 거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삼 번입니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죠. 쓰겠습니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두 가지 변형 공식이 있는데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인수분해 변형 공식이 하나 있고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방금 전에 외웠던 요렇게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이 있어요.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어려우면 스탑 누르고 외우고 따라오셔도 돼요. 영상은 삼십 분이지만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 단원입니다. 자, 요렇게 두 개를 외우시면 돼요. 그럼 얘 삼 번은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데 지금 보아하니 a 플러스 b와 에이비가 나와 있잖아요. 여기다 대입하는 게 빠르겠죠. 숫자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계산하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십일 번은 여러분들 풀게 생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변형 공식 한 번 더 써드릴게요. 자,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내용이긴 한데 그래도 까먹거나 그때 안 외운 사람들을 위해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두 가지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쓰세요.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면 뒤에 플러스 이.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자, 힌트가 지금 플러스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암기를 안 하면 나가립니다. <laughs> 자, 전체 제곱입니다. 전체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과 동일할 수 있는데 여기가 플러스면 뒤에 빼기 사. 이거 곱셈 공식이에요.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죠. 오케이? 근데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뭡니까? 삼 번 뚜두두두뚜뚜뚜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 요거 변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 갈게요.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세제곱 빼기 삼. 됐나요? 변형 공식이 애기들 책에 혹시 나와 있을까요? 어, 여기 나와 있군요. 옆에 간단하게 나와 있긴 해요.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고요. 하나 더 쓸게요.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 얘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세제곱 플러스 여기 빼기면 플러스예요. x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자, 요 변형 공식은 이십이 쪽에 증명 위에 나와 있긴 하니까 한번 보면서 암기하셔도 돼요. 암기하고 지금은 힌트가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에다가 적용하시면 돼요. 외우면 쉽고 안 외우면은 이제 그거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 세상 이렇다잉. 이십삼 번 애기들이 하고요. 와, 이십사 번이다. 이십사 번이다. 이십사 번은 공식이 하나인데 어, 뭐를 기준으로 두냐에 따라서 이제 두 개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둘 다 써볼게요. 너희들도 써. 밑에 공간에 쓰자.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인데 자, 요걸 이로 묶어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로 쓰기도 합니다. 괜찮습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요게 아니라 선생님 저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기준이 되고 싶어요. 얘가 기준이고 싶어요. 그럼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되더라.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에서 얘를 빼는 거죠. 자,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사실 똑같아. 그래서 얘도 되고 위에 것도 되고 원하는 거 선택.
자, 지금 뭐 구하래요? 얘를 구하래요. 그럼 아래 거 곱셈 공식에 대입하면 끝. 곱셈 공식 외우면 너무 쉽죠? 요거에다 일 대입하고 요 자리에다 마이너스 이. 아, 나와 있잖아. 대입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할만하세요? 아, 영상이 조금 길어요. 근데 아마 스탑하고 멈추고 풀면 더 길 거예요. 애기들 지금서부터 멈추고 암기하고 풀어보세요. 다음 시간에 봐요.